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십이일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아이오닉 파이브에 대한 백억짜리 충돌 실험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결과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이번 충돌 테스트는 현대기아차 안전평가연구의 산실인 남양연구소에서 진행됐는데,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신년사에서 품질과 안전을 강조한 뒤 처음으로 열리는 공개 미디어 행사였기 때문에 더욱 많은 관심이 쏠렸습니다. 이날 안전평가는 아이오닉 파이브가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를 달리며 차량 전면의 사십 퍼센트를 백 톤짜리 구조물 벽에 충돌시켜 승객의 안전성을 테스트하는 것이었습니다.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였지만 서 있는 벽에 부딪힌 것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 승객이 느끼는 속도는 백 킬로미터를 넘었고, 운전석에는 남성 승객 인체 모형이, 뒷좌석에는 여성 승객 모형이 놓여 있었습니다. 드디어 테스트가 시작되었고 아이오닉 파이브는 벽에 쾅 하는 묵직한 소음과 함께 부딪혔습니다. 이후 차량 밖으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순간 화재가 발생한 것 아닌지 현장은 긴장감에 휩싸였는데요. 이 연기는 화재가 아닌 에어백이 전개됐다는 의미였습니다. 에어백이 전개될 때 소량의 연기가 피어오르기 때문입니다. 이 충돌로 아이오닉 파이브의 보닛은 구십 도 가까이 꺾였습니다. 라디에이터 또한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전기차에서 가장 우려됐던 문제, 화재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로 달려와 부딪혔지만 전기차 배터리팩이 멀쩡했던 것입니다. 파편이 사방으로 튀고 냉각수가 흘러나왔지만 아이오닉 파이브의 내부는 거의 손상이 없었습니다. 차량 앞쪽 차체가 충격을 흡수한 덕에 내부의 대시보드는 멀쩡한 모습이었습니다. 운전석과 뒷좌석에 타고 있던 더미, 즉 인체 모형 역시 전혀 파손되지 않았고 다만 유리창에 약간 금이 갔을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충돌 후 바깥에서 네 개의 문과 트렁크도 정상적으로 열렸습니다. 통상 전기차는 사고 발생 시 문이 열리지 않아 위험한 경우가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오닉 파이브에서는 사고 발생 시 승객의 탈출을 돕는 기능이 동작한 것입니다. 즉 아이오닉 파이브는 충돌 시 배터리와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시하도록 설계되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최근 테슬라 전기차에서 화재가 잇따라 발생해 논란이 되고 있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더구나 현대가 공개한 이번 충돌 테스트는 차종당 백억 원가량이 투입되는 그야말로 값비싼 테스트입니다. 따라서 이런 값비싼 테스트는 자동차 회사가 설계부터 차체 조립 등 생산과 관련된 전 분야에서 일정 수준에 올라와 있다는 자신감이 있어야만 공개 가능합니다. 현대가 이번에 이 충돌 테스트를 기자들 앞에서 공개했다는 것은 그만큼 품질에 자신감이 붙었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천오 년 완공된 현대기아차의 남양연구소 충돌 테스트장에서는 현재 한 개 차종당 백여 회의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테스트와 분석에는 약 사천 시간이 소요됩니다.
현대자동차는 이곳에서 팔천여 명의 엔지니어와 디자이너를 통해 신차 개발뿐 아니라 연구 개발에 필요한 모든 역량을 집약해 놓았는데, 이 남양연구소야말로 현대자동차가 최근 품질로 도요타와 포드를 제친 구심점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 현대차그룹은 지난해 현존하는 가장 까다로운 충돌 테스트로 꼽히는 아이아이에이치에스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 평가에서 자사 스물다섯 개 차량이 최우수 등급인 티에스피 플러스, 우수 등급인 티에스피를 획득해 해외에서도 안전성을 인정받았는데요. 이것은 일본의 도요타를 앞지른 성적으로 글로벌 일 위에 해당했기에 더욱더 의미가 있었고, 설계부터 첨단 장치 개발 등 모든 면에서 현대차가 세계 최고 수준에 이르렀다는 증명이기도 했습니다. 이날 테스트에서 아이오닉 파이브가 차량 전면 사십 퍼센트를 벽에 충돌시키자 다섯 명의 연구원들이 뛰어들어 육안 점검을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인 차체 변형 정도를 살피기 전에 문 개폐, 에어백 작동, 고전압 배터리 파손 여부 등을 직접 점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후엔 분석 프로그램과 더미 센서 등을 활용해 차량 변형, 상해 정도에 대한 본격적인 분석에 돌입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충돌 안전 성능 개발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전용 분석 시설을 구축하고 단순 충돌 실험 외에 배터리 부분의 직접 충돌, 셀 단위 충돌과 같은 전기차 맞춤형 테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재가 나기 전 미리 진단해 알리는 기능이나 화재 시 열폭주를 방지하는 기술도 연구 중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의 충돌 테스트를 공개한 날, 현대자동차는 현행법에서 보호하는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 속력에서는 안전이 구십구 퍼센트 보장 가능하지만 시속 백 킬로미터 속도에서도 안전 보장이 가능하도록 수준을 높일 것이라고 자신감을 표했습니다. 반면 일본 자동차 기업들의 추락은 심상치 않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과 시장조사업체 마크라인즈에 따르면 지난해 일본에서 판매된 신차는 사백이십만 대로 중국, 미국에 이어 세계 삼 위의 자동차 시장이었던 일본은 이제 인도에도 추월당할 정도로 내수 시장이 주저앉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일본 자동차 업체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예전의 모습이 아닙니다. 도요타는 지난해 미국 시장에서 일 위 자리를 지엠에 뺏겼고 혼다와 닛산은 이천이십일 년보다 판매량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지난해 미국에서 팔린 신차는 지난 십여 년 만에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인용된 지난해 미국에서 판매된 신차는 대략 천삼백칠십만 대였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비해 팔 퍼센트나 감소한 수치였습니다. 신차 판매 대수가 줄어든 이유로 반도체 공급망과 전쟁으로 인한 부품난이라고 분석했지만 이는 도요타에만 해당되는 사항은 아닙니다. 지엠은 전년보다 판매량이 이 점 오 퍼센트 늘었습니다. 경쟁업체인 도요타보다 십육만 오천육백삼십 대를 더 판매한 것입니다. 반면 도요타의 지난해 신차 판매 대수는 전년에 비해 무려 구 점 육 퍼센트나 감소했고 닛산은 이십오 퍼센트나 급감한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줬습니다. 현대차가 불과 이 퍼센트만 감소한 것에 비하면 도요타와 닛산의 신차 판매 대수 감소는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완성차 업계에선 이런 현상이 십 년 이상 글로벌 자동차 업계를 주도해온 일본차의 위상이 얼마나 격하되었는지를 보여준다고 지적합니다. 상대적으로 전기차 전환이 느려 소비층을 넓히지 못했고 재고를 최소화하는 일본 특유의 제조 방식인 just in time, 적기 공급 생산이 반도체 등 부품 공급망이 불안정한 시기에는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일본 자동차들을 보면서 미 매체 블룸버그는 이렇게 일갈했습니다. 일본 자동차 업계가 워크맨을 만들던 소니, 반도체를 만들던 엔이씨의 몰락을 닮아가고 있다. 일본 자동차 업계의 위기가 정말 심각한 이유는 이제 내수 시장에서조차 부활의 동력원을 찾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한때 일본 기업이 신차를 내놓기만 하면 일본 내수 시장에서만 연간 칠백만 대 이상이 팔렸지만 자국 시장이 위축되면서 도요타와 닛산, 혼다 등 일본차 업체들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부진을 만회할 곳조차 잃어버린 것입니다. 바로 이 점이 도요타를 비롯한 일본 차들을 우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일본 인구는 이천십오 년부터 감소했으며 급여 수준은 십 년 이상 제자리 걸음입니다. 월급이 십 년 이상 오르지 않았으니 일본 국민들은 값싼 것만 찾을 뿐 더 좋은 차도 더 비싼 여행도 꿈꾸지 않게 됐습니다. 이처럼 일본 내수 시장이 쪼그라들수록 업체 간 경쟁은 치열해지고 가격 인하 등 출혈 경쟁이 심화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기에 다른 나라들은 발빠르게 전기차로 전환했지만 일본 자동차 회사들은 가장 늦게 전환하면서 설 땅을 잃게 된 것입니다. 급기야 일본은 최근 기시다 총리까지 나서 일할 젊은이가 없다며 일본 기업들에게 임금 인상을 읍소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일본 최대 노조는 현재 오 퍼센트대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의 구십구 퍼센트가 중소기업인데 지난해 도산한 기업도 육천 개가 넘는 상황에서 과연 임금을 그렇게 많이 올릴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일본 경제의 미래에 대해 어두운 전망이 이어지는 가운데 전 고위 관료이자 시사평론가인 고가 시게아키가 기고한 칼럼이 일본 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제목은 일본 대탈출, 엑소더스의 원년인데요. 주된 내용은 현재 임금이 오르지 않는 일본에서 더 이상 아르바이트나 하며 살기에는 미래가 없다고 보는 청년들이 해외 탈출이 이어지고 있으며 올해가 일본 청년들의 해외 탈출 원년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최근 일 년간 호주 정부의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신청한 일본인은 약 사천육백 명으로 전년의 이 점 사 배에 달했는데요. 일본에서 비정규직으로 일해서는 저축은 생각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호주나 캐나다로 가서 일하길 원하는 청년들이 이렇게나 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구나 지난해 엔화 가치는 계속 급락했고 이것이 일본 청년들의 탈일본을 더욱 가속화시켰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시사평론가인 고가 시게아키는 마지막에 이렇게 비꼬았습니다. 이제 일본 탈출의 위험보다 일본 잔류의 위험이 훨씬 클 것이 분명하다. 올해는 정말로 엑소더스의 원년이 될 것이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